이래봐 5km. 네. 5km가 물 테이블이 물 3m 뛰고 물 3m 뛰고 물. 그러니까 갈 때에 따라줄 때 컵을 일자로 쭉 따르지 말고 지금.
아, 저를 안 찍어주나요?
뛰어 달릴 때 종아리에 쥐가 날 수 있습니다. 전국 marathon 대회입니다. 지금 평소의 실력보다 평소에 달릴 때 에너지 소비를 약 20% 이상 하향 조절해야 됩니다. 심판, 심판 준비됐나요? 심판, 시계차, 넷, 셋, 둘, 하나. 네, 드디어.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열심히 하세요. 저희 학교에서요, 인터랙트인데요. 동아리, 봉사 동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봉사활동하러 나왔어요. marathon 이런 도우미는 또 처음이니까요. 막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요. 또 새로운 경험인 것 같아요.
1시간 30분 이상을 막 달려오고 있습니다. Checking number 3002번 선두 1위 끊고 오린 것입니다.
韓国に来てからすごく調子が良くなりまして。
キムチのおかげで、おかげかも。
<laughs> キムチパワー。キムチパワー。
뒤로 나가세요. 자, 골인하신 분들은 뒤로 나와주세요. 오마이뉴스 marathon 대회 5km 여자 부분 시상식을 거행토록 하겠습니다. 주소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2004년 9월 19일 오마이뉴스 대표이사 오연호. 상장과 트로피, 최신형 휴대폰 단말기를 드리겠습니다.
아, 이쪽 좀 썼어요.
아니, 일단 그 자리 쓰세요. 일단 하겠습니다. 거기 자리에 쓰세요. 일단 할게요.
오포초등학교 육상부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아, 조깅만 같이 했어요, 육상부에서? 오늘 1등 했는데 1등 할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겠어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1등 하셨는데?
좋아요.
좋아요?
네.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marathon이 발전할 것이고 다음 올림픽에서 꿈을 실현시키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부어주십시오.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갈 때는 막 하늘도 푸르고 막 산천도 좋고 그래서 와, 이런 데서 매주 뛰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돌아올 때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보이고 <laughs> 제 숨소리만 들리더라고요. 그만 뛰고 싶을 때 되게 많았는데 오기로 뛰었어요.
오기로 뛰셨어요?
네.
뛰시고 나시니까 어떠세요?
네, 아, 또 했구나 그런 생각 들죠. 다음에 또 하고 싶은 생각 들죠. 저 이거 찍어주시면 안 돼요?
예.
이거요.
예.
<laughs>